비즈노는 제가 2009년에 만났습니다. 2009년에 만나서 오프라인은 너무 잘하고 있었지만 온라인으로 사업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비즈노를 만났고, 비즈노에서 만나서 제가 변한 점은 전략도 좋고 DRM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21일 감동 프로그램으로 우리 고객들이 신규 고객이 있고 기존 고객이 있고 충성 고객이 있는데, 신규 고객을 기존 고객으로 와서 기존 고객을 충성 고객으로 만드는 그 과정에 저는 비즈노에서 배운 그 DRM을 너무너무 100%, 아니 200% 정도 활용을 했다고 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고객들에게 직접 자필 편지를 써서 보냈고, 그 다음에 이벤트로 오퍼도 보냈고, 그 고객들이 감동받아서 저에게 자필 편지를 쓸 정도로 되게 좋았고, 그 다음에 후기를 직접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그분들이 직접 자필로 후기를 써주셔서 지금도 그 후기를 고이 간직하고 있습니다. 비즈노는 실천입니다. 왜 그러냐면 대부분의 교육들이 마케팅 교육이라고 가보면 이론이 끝나거든요. 근데 비즈노는 이론을 배우고 그것을 실천을 해서 성과를 이루게 하는 그런 특이한 마케팅을 하시는 곳이죠. 조기선 대표는 똑똑하고 예쁘고, 그 대표의 장점이 제가 가장 두드러졌던 거는 강의를 할 때 쏙쏙 빨려 들어가는 느낌? 뭔가 정리된 느낌? 그래서 요것을 내가 하면 분명히 성과가 있을 거다라는 그런 사례와 그다음에 그걸 이해시켜서 내가 할 수 있게끔, 그래서 그 성과를 갖고 하나를 하면 둘을 하고 싶고 둘을 하면 셋을 할 수 있게끔 정리된 파워풀한 그런 강의를 하는 그런 똑똑한 선생님, 교수? 그런 느낌이죠. 송문진 대표님은 굉장히 푸근해요. 그리고 전체적인 사업을 할 때 전체적인 그림을 그려주는 그런 전략 부분을 굉장히 잘 강의를 하셨고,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대부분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큰 그릇이 잘 안 보이고 작은 그릇만 보이거든요. 근데 그것을 큰 그림을 그리게끔 그런 강의를 해주시는 푸근한 그런 오빠 같은 그런 분이죠. 제가 비즈노를 만났을 땐 2009년 사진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교육을 받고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는 30평이었습니다. 근데 고객이 모이기 시작했고 후기를 보고 감동받은 고객들이 또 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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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개를 하는 소개 마케팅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30평에서 110평으로 확장을 했고, 110평으로 확장한 지 지금 4년차 되고 있습니다. 벌써.